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신화변신 각성과 15개의 전설 변신, 5개의 전설 인형, 8개의 전설 성물, special attack을 포함한 3개의 신화 스킬과 unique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full로 보유한 요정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11개와 풀문양 2개, 풀수호성 2개, 서커스, 알비노, 눈꽃결정, 골프 퍼터와 같은 unique한 내실들과 금액 대비 훌륭한 수호성 베이스, 좋은 PVP 베이스를 바탕으로 전투와 효율 높은 사냥, 빠른 리셋을 통한 무과금 성장을 즐기기에도 좋고 대량의 명코 보유로 총사 클체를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물인데요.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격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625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91레벨에 11.8%고요. elixir는 능력 elixir가 45개, 하프 elixir는 2690개 중에 1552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원거리 데미지에 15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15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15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15포인트, stun 적중에 1포인트, stun 내성에 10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공포 내성에 4포인트, hold 내성에 5포인트, 원거리 피력 무시에 5포인트, PVP 데미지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spell power에 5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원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암흑 내성에 2포인트, PVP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지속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속성 데미지 reduction에 5포인트, PVE 원거리 추가 데미지에 10포인트, PVE 원거리 명중에 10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놓으셨는데 완벽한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훌륭한 하프엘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7 머미르드의 왕관, 축구 악몽의 장궁, 축복 옵션은 덱스 1에 추가 데미지 1, 땅속성 데미지 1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공 옵션은 땅속성 데미지 7에 속성 치명타 14%입니다. 추고 발라카스의 인내력, 추고 그레시아의 부츠, 추고 민첩각반, 추고 은빛 날개, 중육 호루스의 가더 각인, 추고 그레시아의 장갑, 추고 민첩의 벨트, 추고 아이리스의 목걸이, 축7 글루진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물리방어 1에 물약 회복량 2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육 빛나는 사이아의 반지, 추고 민첩의 팔찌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고인첸 여운 가더를 각인으로 착용을 하고 있으며 몸만 구매 가능하고 원하는 비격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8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 8 빛나는 민첩의 경갑, 6 지휘관의 위장과 축7 붉은빛 귀걸이, 축7 검은빛 귀걸이, 쌍축7 용사의 반지, 축6 용사의 팔찌, 축3 분노의 룬, 축6 민첩의 룬, 축7 수호의 인장, 축7 회복의 인장, 축6 활용의 수정, 5 민첩의 catalyst, 재련 옵션은 생명 1에 경험치 능력 증가 14%입니다. 이동악세 8개와 좋은 휘장, 좋은 룬까지 훌륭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으며 inventory에 추가 이동악세 3개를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inventory에는 명코아 557만 개, 병코아 204만 개, 인코아 129만 개, 성물코인 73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구호증서 77개와 수호석이 4개, 축구 사로의 장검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추가 악세로는 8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8 빛나는 성장의 경갑, 축7 푸른빛 귀걸이, 5 사냥꾼의 휘장, 축5 성장의 팔찌, 축4 성장의 룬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정상의 가호 3단 작업도 완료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합코인 선택상자 23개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를 하고 있고 각종 충주문서들과 각종 잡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상급 축복가루 3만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얼 렉서가 1개, 봉인의 축복 보여주면서 3장, 깡드단은 7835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5만 시간 충전석 6개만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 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원거리 데미지가 311, 원거리 명중이 428, 원거리 치명타가 55%고요. PVP 원거리 추가 데미지가 44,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94, PVP 데미지 reduction은 86, 스턴 적중은 74%, 스턴 내성은 118%인데 G2와 목걸이, 아누반지 한 짝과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성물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59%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적중은 2%, 공포 내성은 20%, 홀드 내성은 44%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신화 변신이 1개, 신화 요정 변신을 보유하고 있는데 변신 각성까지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변신 같은 경우에는 38개 중 15개의 전설 변신을 보유하고 있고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용변신 같은 경우에는 95개 중에 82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용변신 중복은 2개가 있고 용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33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대기만성과 서커스, 알비노를 포함한 엄청난 영웅 장판과 훌륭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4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화실 배력이 2회, 전설실 배력은 14회, 영웅실 배력은 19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1월 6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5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1개의 전설 인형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7개 중에 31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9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3개 전부를 획득을 해놓은 상태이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마검사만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4회, 영웅 실패력은 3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3월 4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을 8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전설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성물 같은 경우에는 33개 중 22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눈꽃 결정과 골프 퍼터까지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영성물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9개의 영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성물은 45개 중에 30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골프 모자까지도 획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2회, 영웅 실패력은 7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3월 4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55% 등록률에 54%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 효과는 덱스 컬렉이 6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원거리 데미지가 41개, 원거리 명중이 46개, 물리 방어력이 33개, 피통 컬렉은 3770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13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7시, 파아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마프로 문양 12시, 풀 문양의 자물쇠가 2개, 사이아 문양 10시, 그랑카이 문양 8시, 아이나사드 문양 8시, 실렌 문양 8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27,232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Ice Strike, 스네 3퍼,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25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Total Decrease와 Recovery Physical을 포함한 23칸, 질리언 수호성은 Total Regen을 포함한 21칸, 크리스토 수호성은 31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고 이실로테 수호성도 32칸 풀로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기 같은 경우에는 백작 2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데 1단계와 2단계가 보라색깔 맞춤으로 인해서 원거리 데미지 1보너스를 각각 획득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신화 스킬이 3개, Special Attack과 Elemental Guardian, Elemental Arrow까지 3개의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전설 스킬은 유니크 스킬을 포함한 8개의 전설 스킬을 풀로 습득해 두셨으며 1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 Pierce Arrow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영웅 스킬 중 10개의 영웅 스킬을 습득을 해 놓은 상태인데 Triple Arrow Spirit과 Eagle Eye Spirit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으며 Earth Shield도 성물 버프를 받아서 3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Triple Arrow, Nature's Touch, Blue Soul, Iron Skin Spirit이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같은 서버에 89레벨 마검사 부캐가 있으며 이전 본주 피셜로는 8악장을 러쉬로 날려먹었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객템을 한번 계산해봤습니다. 비객템 같은 경우에는 착용하고 있는 장비들을 합산했을 때 나온 총 합계는 24만 3천 다이아, 만 다이아당 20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약 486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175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객템 486만원과 몸땡이 1750만원 합친 통으로 2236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시지만 몸만 구매 가능하며 원하는 비객템을 골라서 구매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11개와 풀문양 2개, 풀수호성 2개, 유니크한 내실들과 수호성 베이스, 좋은 PVP 베이스가 매력있다고 느껴지며 높은 스펙으로 전투와 효율 높은 사냥을 즐기며 다이아 수급을 하고 빠른 리셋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대량의 명코 보유로 총살 클체를 하기에도 좋은 조건을 갖춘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토르템 1625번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